여신이시여, 악을 물리칠 힘을 주소서. 알았지, 호로리야? 훈련했던 것처럼.
날아가, 호로리! 녀석을 괴롭혀!
걱정 마. 확실히 처리해줄게. 지옥의 낫으로 갈라주지.
어, 은퇴하고 싶다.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 여신이시여. 좀 더 열심히 싸워봐, 호로리야.
아, 도와주세요.
알겠습니다.
암살 대상 확인 완료.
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
어쩔 수 없네.
아, 이번에는 좀 편한 일이었으면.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 도움을! 호로리야, 가자!
나한테 싸움을 걸다니. 여기야!
내가 도와줄게요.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닐까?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 여깁니다!
안 늦었죠?
힘을 빼앗아! 그렇지!
나한테 싸움을 걸다니. 준비됐어?
여신의 이름으로! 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 가련한 자들이여, 죽음으로 참회하라.
여신님의 뜻이랍니다.
호로리야, 가자!
도와줄래요?
좀 더 열심히 싸워봐, 호로리야.
어, 어서 어서!
맡겨둬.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
Had the whole world at our feet.
음, 다 죽이면 돼. 시시한데?
알았지, 호로리야?
저?
훈련하던 것처럼. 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 힘을 주소서.
음, 은퇴하고 싶다.
걱정 마. 확실히 처리해줄게.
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닐까?
엽! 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
아, 이번에는 좀 편한 일이었으면. 아, 도와주세요.
음, 은퇴하고 싶다.
좀 더 열심히 싸워봐, 호로리야.
저? 나한테 싸움을 걸다니.
알았지, 호로리야? 훈련했던 것처럼.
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
암살 대상 확인 완료.
어쩔 수 없네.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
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닐까?
날아가, 호로리! 녀석을 괴롭혀!
음, 다 죽이면 돼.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 가련한 자들이여, 죽음으로 참회하라.
아, 이번에는 좀 편한 일이었으면.
여신님의 뜻이랍니다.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 힘을 주소서.
나한테 싸움을 걸다니. 나랑 놀아준 대가야.
좀 더 열심히 싸워봐, 호로리야.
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
어, 은퇴하고 싶다.
알았지, 호로리야?
저?
훈련했던 것처럼.
걱정 마. 확실히 처리해둘게.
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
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닐까?
힘을 빼앗아! 그렇지! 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
암살 대상 확인 완료. 벌써 끝은 아니지?
어쩔 수 없네. 불쌍한 것들.
아, 이번에는 좀 편한 일이었으면.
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 여신이시여, 악을 물리칠 힘을 주소서.
음, 다 죽이면 돼. 여기야!
알겠습니다. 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
여신님의 뜻이랍니다. 신성한 이름으로 기도하나니.
알았지, 호로리야?
저?
훈련했던 것처럼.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 여깁니다.
내가 도와줄게요.
나한테 싸움을 걸다니.
좀 더 열심히 싸워봐, 호로리야.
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
여신이시여.
음, 은퇴하고 싶다. 빛이여, 생명이여.
암살 대상 확인 완료. 다 죽여버리겠어.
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닐까?
날아가, 호로리! 녀석을 괴롭혀! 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
도움을!
맡겨둬. 그? 음, 다 죽이면 돼. 시시한데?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 모든 악한 것들을 징벌하소서.
여신님의 뜻이랍니다.
여신의 이름으로! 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
걱정 마. 확실히 처리해줄게.
이 또한 여신의 안배라 믿습니다.
어쩔 수 없네.
나한테 싸움을 걸다니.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 빛의 가호로 당신을 인도해드리죠.
음, 다 죽이면 돼. 벌써 끝은 아니지?
음, 은퇴하고 싶다. 여신께서 인도한답니다.
자, 다 함께 나아갑시다. 여신이시여, 악을 물리칠 힘을 주소서.
암살 대상 확인 완료. 나랑 놀아준 대가야.